자, 먼저 일 번부터 갈게요. 자, 봐봐. 누구든지 일반 국민 다 포함해서 어? 이 공직자인데 금품을 수수했네. 부정청탁금지법 위반했네. 부정청탁 받고 그대로 처리했네. 이렇게 누구든지 공직자 등이 부정청탁금지법을 위반했다라는 거를 목격하면은 이거를 신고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이게 신고자라고. 그러면 신고는 어디한테 하느냐는 거야. 자, 신고는 다섯 기관한테 할 수 있어요. 신고는 다섯 기관한테 해요. 다섯 개 중에 아무데나 하면 돼. 됐죠? 근데 이 다섯 개가 크게 두 개입니다. 크게 두 개야. 자, 봐봐. 요거 공, 국민권익위원회라고 있어요. 국민권익위원회 있고, 그 다음에 나머지 네 개가 조사기관이야. 조사기관. 그래서 다섯 기관한테 신고할 수 있습니다. 됐죠? 그러면 이 다섯 개의 기관을 어떻게 외우느냐? 다섯 개 기관을 이렇게 외우시면 돼. 됐죠? 나 봐봐. 내가 국수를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얘가 사장님 국수 좋아한다면서요? 어, 왜? 저기 진짜 맛있어요. 가보세요. 아, 그래? 갔어. 먹었어. 완전 감동. 졸라 맛있어. 됐죠? 내가 그 다음날 얘한테 와서 감사합니다. 이거야. 됐죠? 자, 칠판 봐. 외우세요. 자, 어디 갔어? 자, 국있지. 국민권익위원회는 국자를 따세요. 됐죠? 근데 여기 수사기관이 있잖아. 수사기관. 됐죠? 수야, 수. 이게 뭐야? 국수 먹고, 국수 먹고. 됐죠? 그 다음에 공공기관이 있고 그 공공기관의 감독기관이 있지. 이거를 공감이야. 공감으로 외우세요. 자, 그 책에 두 문자 있잖아. 국수 먹고 공감이 가가지고 감사합니다. 이거야. 다시 한번 다섯 개 기관. 국수 먹고 공감 가서 감사한다. 이게 다섯 개 기관이에요. 국수 먹고 공감 가서 감사한다. 됐어요? 어렵잖아요. 자, 칠판 봐 얘들아. 자, 그러면 공공기관이고 그 감독기관이죠. 자, 칠판 봐. 그럼 나 봐봐. 내가 자, 부정청탁 받거나 금품수수 제한을 넘어서서 과다 금품수수했다고. 그럼 내가 경찰서에 소속된 경찰 공무원이에요. 그럼 이때 공공기관은 어디야? 경찰서야, 경찰서. 됐죠? 그러면 경찰서를 감독하는 기관은 어디예요? 모든 감독기관은 그 기관의 바로 윗기관이야. 그러니까 경찰서면 내가 동작경찰 소속이면 뭐야? 서울시 경찰청이 되는 거야. 서울시 경찰청이 그 감독기관입니다. 됐죠? 그러니까 뭐야? 내가 경찰 공무원이고 경찰서에 근무하면은 경찰서한테 꼰질러도 되고, 서울시 경찰청한테 꼰질러도 되고, 감사원한테도 되고, 수사기관은 뭡니까? 경찰하고 검찰. 됐죠? 국민권익위원회한테 꼰질러도 된다고요.
이랬어요. 이렇게 다섯 개 기관한테 신고할 수 있어요. 누구든지 부정청탁금지법 위반했던 걸 발견하면. 자, 그래서 자, 칠판 봐. 그래서 누구든지 일 번 위반 사실을 신고할 수 있습니다. 신고는 뭐라고? 여기다가 해도 되고, 봐봐. 여기다가 해도 돼요. 그러니까 다섯 개 기관한테 모두 다 신고할 수 있다고요. 이랬니? 자, 그런데 잘 들어. 그런데 이 국민권익위원회 요 녀석들은요, 요 녀석들은 수사를 하거나 조사를 하거나 이런 권한이 없어요. 그러니까 국민권익위원회는 권고밖에 못해요. 됐죠? 수사나 조사 권한이 없어요. 그러면 수사나 조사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진 기관들은 나머지 네 기관이야. 국민권익위원회는 수사조사 못하고 수사조사할 수 있는 기관은 요 네 기관이라고. 됐죠? 공공기관, 감독기관, 감사원, 수사기관. 이 네 기관만 수사나 조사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법에서는 국민권익위원회 빼고 나머지 네 개 기관을 뭐라고 표현하고 있다? 조사기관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됐죠? 그러니까 얘는 국민권익위한테도 되고 그 다음에 조사기관한테도 신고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이해됐나요? 됐죠? 자, 봐봐. 근데 봐봐. 이게 신고가 들어왔는데 예를 들어서 경찰공무원 갑이 직무와 관련해서 오천만 원을 먹었대요. 이렇게 신고했단 말이야. 됐죠? 그런데 신고를 여기다 하면 문제가 없는데 여기다 신고하면 얘는 뭐야? 이거 수사해야 되잖아요. 얘는 수사권이 없잖아. 그러니까 뭐야? 얘가 신고를 받으면 이걸 뭡니까? 이렇게 이첩해줘야 돼. 나는 수사 권한이 없으니까 조사기관한테 넘겨가지고 이첩이야. 이첩. 이 번 이첩이야. 이첩해서 야, 조사기관들아 수사 또는 조사해주세요 라고 이렇게 넘겨줘야 된다고. 이첩해야 된다고. 이랬니? 됐죠? 자, 그러면 수사기관은 수사를 하는 거고요. 얘 세네가 조사야. 공공기관, 감독기관, 감사원은 이게 사실인지를 조사한다고요. 됐죠? 자, 조사해서 결과 나왔겠지. 어? 얘는 자, 법을 위반한 사실이 인정된다. 그 다음에 법을 위반한 사실이 인정되지 않는다. 결과 나올 거 아니야. 그 결과가 나오면 통지를 해줘야 돼요. 통지를. 자, 통지를 누구한테 하냐면 봐봐. 얘네가 조사나 수사를 마쳤지. 그러면 통지를 얘한테도 통지해줘야 돼요. 신고한 자한테도. 신고한 자한테 결과가 어떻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통보해줘. 자, 결과 통보는 뭡니까? 결과를 마친 날로부터 십 일 이내에 통보해줘야 돼요. 통보. 됐죠? 자, 그 다음에 보세요. 만약에 칠판 봐. 얘한테도 통보를 해주고요. 만약에 얘가 다이렉트로다가 이렇게 신고했어요.
다이렉트로다 이렇게 신고하면 얘한테만 통보하면 돼. 근데 얘가 신고를 였다 했다고. 였다 해서 이렇게 넘어갔어. 그럼 이때 조사기관은 였다가도 통보해주고 였다가도 통보를 해줘야 돼. 이렇게 통보도 해줘야 돼요. 얘 거쳐서 갔으면 통보, 통보야. 됐죠? 여기 삼 번. 이거 똑같아. 결과를 십 일 이내에 통보를 해줘야 됩니다. 이 말 이랬어요? 됐죠? 자, 이렇게 해서 얘나 얘가 결과를 통보받았죠? 됐죠? 근데 수사나 또는 조사 결과가 잘못된 것 같아. 됐죠? 누가 봐도 명백하게 부정청탁법 위반인데 여기서 위반되지 않습니다. 위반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통보가 나왔다고요. 그래서 신고한 자가 어? 이거는 잘못된 것 같은데 다시 심사해달라. 다시 심사해달라. 이의 신청할 수 있어요. 됐죠? 그래서 자, 사 번은 이제 얘가 결과 통보 받았지. 얘는 뭐야? 결과가 잘못된 것 같으면 이의 신청해도 되는데 이의 신청 똑같아. 국민권익위원회한테 이의 신청해도 되고 다이렉트로다가 얘한테 이의 신청해도 돼요. 됐죠? 자, 얘한테 이의 신청하면 얘는 다시 넘겨줘야 돼. 이첩시켜야 돼. 그래서 아무튼 결론은 일로 갑니다. 일로 가서 이의 신청을 받은 조사기관이 다시 심사하겠죠. 이랬습니까? 자, 그 다음에 봐봐. 얘는 이 이의 신청을 안 했어. 얘는 이의 신청 안 했어. 근데 뭐야? 신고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갔으면 얘한테도 조사 수사 결과를 통보해 주죠. 이랬니? 그래서 얘는 이의 신청 안 했는데 얘가 통보를 이렇게 받았는데 받았더니 뭐야? 내용이 너무 잘못됐어. 수사 조사 결과 명백히 잘못됐다고 판단돼. 그럼 얘도 뭡니까? 똑같이 다시 조사해 주세요. 다시 조사해 주세요. 이렇게 뭡니까? 재조사를 요구할 수 있습니다. 이랬어요. 됐죠? 자, 재조사 요구는 언제까지 한다? 기억해. 삼십 일 결과 통보 받고 삼십 일 이내에 재조사를 요구할 수 있습니다. 국민권익위원회가 조사기관한테. 이랬어요.